안녕하세요. 오늘은 일 년 내내 효자 밑반찬 깻잎 삭히는 법 야물딱지게 알려드릴게요. 삭히는 가을 깻잎은 낙엽깻잎, 단풍깻잎이라고 하는데 텃밭이 있기 전에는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냥 깻잎 한 박스 들고 왔습니다. 깻잎은 우선 양이 많기 때문에 흐트리지 말고 뭉텅이채로 미리 받아놓은 물에 담궈서 불순물을 불려주고 농약을 사용한 깻잎이라면 식초 약간 희석해서 담궈두면 좋습니다. 씻어주는 방법은 깻잎은 뭉텅이채 그대로 잡고 꼭지 부분을 잡은 후 맨질맨질한 면보다는 뽀송뽀송한 뒷면에 불순물이 많기 때문에 흐르는 물에 한 장 한 장 제껴가며 씻어줍니다. 이어 씻어준 깻잎은 탁탁 털어서 물기를 털어내고 체에 받쳐 잔여 물기를 최대한 빼주는 것이 저장식품의 기본입니다. 물기 충분히 빼놓은 깻잎은 끄트머리 일 센티미터 정도만 남기고 꼭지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이제 열탕 소독을 하거나 소주로 닦아준 용기에 깻잎을 열 장 정도 뭉터기로 해서 지그재그로 차곡차곡 담아줍니다. 황금 비율 소금물을 만들어줍니다. 냄비에 물 열다섯 컵 삼천 밀리리터를 붓고 천일염은 물의 이십 퍼센트가 짜긴 하지만 골마지 걱정이 없고 어차피 짠기를 빼고 먹는 저장 음식이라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의 소금은 골마지 및 변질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안전한 소금량이 좋겠습니다. 알맞은 소금량 맞추는 방법으로 재미삼아 날달걀 하나 퐁당 담궈서 백 원짜리 동전 크기만한 동그라미로 동동 뜨면 오케이입니다. 소금물을 만들어줬으면 장기간 보관해도 변질하지 않도록 가스불을 켜고 소금물을 한번 팔팔 끓여준 후 꼭 미지근하게 식혀서 담아놓은 깻잎에 골고루 뿌려가며 부어줍니다. 이때 뜨거운 물을 바로 붓는 분들도 꽤 있는데 깻잎에 뜨거운 물을 붓는 순간 나무 껍질처럼 뻣뻣해지니 이 점 주의하도록 합니다. 깻잎에 소금물을 부어줬으면 골마지 방지 차원에서 소주 한 컵 이백 밀리리터를 깻잎 위로 빙그르르 돌려가며 고르게 부어주고 누름파는 필수입니다. 깻잎이 떠오르지 못하고 공기 차단을 해서 변질이 되지 않도록 단디 눌러준 후 뚜껑을 닫고 그늘지고 서늘하면서 통풍이 잘 되는 실온에서 이 주 정도 숙성을 합니다. 이때 날이 많이 뜨거울 땐 뚜껑을 열어보아 조짐이 심상치 않을 땐 바로 냉장 보관입니다. 깻잎 삭힘 시작일이 그 뜨거웠던 팔월 이십일부터 시작해서 오늘이 딱 사십 일이 된 날입니다. 개봉박두, 절임물까지 옹달샘처럼 깨끗하고 콩콩한 냄새 없이 너무 잘 삭았습니다. 이렇게 삭혀진 깻잎은 소금기 살짝 빼서 먹어도 좋고 김치 양념해서 저장해두고 먹어도 좋은 일 년 내내 든든한 밥도둑 삭힌 깻잎 완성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